안녕하세요. Hi hi, 방금 일어나신 건가요? 예, 지금 일어났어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저 오늘 잘 때 고급지도 정던에다가 다 녹이고 잤거든? 2500개 먹은 거 보여드릴게요. 아씨, 만월귀걸이 처먹어놨어, 이거. 아, 짜증나, 씨. 만월이 나오려면, 어딨어? 목걸이가 나와야 되는데, 귀걸이가 나왔어. <laughs> 아씨. 체감상? 체감상 잘 나와. 왜 체감상, 왜 다들 왜 체감상 왜 그래? 잠깐만. 이것도 넷마블이 뭐, 씨발 또, 유저분들 티켓 안 나오시죠? 체감상 그러신 거예요. 이지랄 했구만, 이거 개새끼들. 잠깐만. 아, 눈치 딱 깠어. 눈치 깠어, 눈치 깠어. 저희는 잠수함 패치를 안 했어요. 여러분들이 체감상 잘 안 나온다고 느끼시나 봅니다. 이런 체감상이란 단어를 쓴 것 같아. 이 씨발놈들 이거. 눈치 개빠르네. 맞지? 개새끼 체감상. 우리가 체감으로 느끼는 게 정답이야, 임마. 정확하게 봐서 자다 깨자마자 또 열받게 만드네. 어딨냐, 사과문. 세븐나이츠2가 단장님들께 드리는 약속. 약속이라는 단어부터 쓰지마! 꼭 뭘 약속할게요 이런 새끼들이 약속 제일 안 지켜. 아, 벌써부터 열받네. 읽지도 않았는데. 안녕하세요. 세븐나이츠2 운영진입니다. 11월 18일 그랜드 론칭 이후로, 아, 근데 세븐나이츠 오픈이 18일 날 했었어요? 오픈 날짜를 잘못 잡았었네. 하필 날짜가 18이었네요. 11월 18일 그랜드 론칭 이후 단장님들과 함께한 시간이 어느덧 3개월이 흘렀습니다. 그 시간 동안 단장님들께서 원하시는 편의성 및 불만사항 개선을 빠르게 적용하지 못한 채 여러 오류와 문제들로 불편을 드렸고 부족한 소통으로 인해 더욱 답답함을 느끼셨을 겁니다. 여기까진 맞아. 세븐나이츠2를 아껴주시는 단장님들께 실망감을 드린 점에 대해 깊이 사과드립니다. 그간 단장님들이 제기해주신 문제에 대한 배경 설명 및 재발 방지 대책. 꼭 이렇게 이름 존나 어렵게 해가지고 꼭 있어 보이게 글써 항상. 제기해주신 문제에 대한 배경 설명 및 재발 방지 대책, 소통 개선에 대한 향후 계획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단장님들께서 제기해주신 문제에 대한 배경과 재발 방지 대책에 대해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길드전 매칭 룰 관련 형평성 이슈, 이거에 대해서는 개발자 노트에 쓰고 패치했잖아 이번에. 왜 했던 얘기 또 해? 길드전 매칭 방식은 승리 횟수, 길드 인원, 길드전 점수 세 가지 기준으로 매칭이 됐습니다. 길드 인원의 경우 최대한 비슷한 인원수끼리 매칭을 시켜주기 위한 룰이었으나 길드를 탈퇴하고 매칭되고 이런 게 반복되면서 그렇지. 승리 횟수 및 길드 인원수가 동일한 경우 길드전 점수가 비슷한 길드들 중에서 랜덤하게 매칭이 되는데 범위가 좁아서 자꾸 최상위 점수를 기록한 길드끼리 매칭이 되고 불공정 매칭 가능성에 대한 상황 인지 후 해당 매칭 룰에 대한 단장님들의 의견을 수렴하였고 2월 17일 업데이트 시 길드 인원수를 매칭 조건에 제외함으로써 매칭을 개선했습니다. 그 개선했죠, 그죠? <clears throat> 그리고 공정한 플레이가 진행될 수 있도록 길드 탈퇴 후 재가입 유예 기간을 추가하고 바로 가입 안 되게끔, 원래 다른 게임도 길드 탈퇴하면 하루 동안 가입 안 되고 이런 거 있어. 이런 건 3월 중으로 업데이트 하겠다고? 니들은 맨날 뭐가 그렇게 바쁘냐? 3월? 일단 알았어. 이거는 뭐 했던 얘기니까, 했던 얘기 또 하는 거니까 꺼져, 꺼져, 그냥 꺼져. 근데 너네는 이거를 잘 알아야 돼. 지금 너네가 이거를 이제 인정했잖아. 얘네가 매칭이 족같이 됐던 거. 이게 쉽게 말해 이렇게 좀 존나 길게 썼는데 중요한 거는 이 길드전이라는 게 매칭이 잘못됐던 거는 걸 본인들이 인정을 했으면 지금 매칭으로 막 600이 간 사람들이 있어. 강의원정대 길드라고. 야, 길드전은 한 달 보상이야. 한 달 보상. 하루하고 다음날 받는 보상이 아니란 말이야. 2월 1일부터 지금 한 달을 하고 2월 25일에 보상을 받아. 그 길드전 나왔을 때도 우리가 그 보상을 한 달에 받는 거에 대해서 말들이 많았어. 어떻게 한 달을 참아요? 근데 참고 했잖아. 참고 했는데 우리 600인데 이거에 대한 뭔가 보상 같은 건 없냐? 우리 길드뿐만 아니라 이 모든 길드전을 했던 모든 길드에 대해서 이 족같은 매칭에 대해서 한 달 동안 시간을 날렸는데 이거에 대한 뭐 보상에 대한 얘기는 전혀 없네. 그냥 매칭이 좀 그랬었는데 3월 달에 패치할게요. 이거네. 두 번째 내용. 방치형 필드 티켓 드랍률 관련 사항. 이거는 너네 글 안 보고 내가 먼저 얘기할게.
너네는 패키지만 나오면은 티켓이 안 나와. 내가 확실히 얘기할게. 몇 개 먹었냐? 2개. 이거 오늘 하루 종일 정해던전 돌린 거야, 4개. 이게 정던을 내가 2500장 돌린 개수야, 이게 지금. 4개. 이거 만약에 일반 던전 돌렸으면은 이거 한 개도 못 먹었어, 진짜. 이게 내가 오늘 정던 돌렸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나 자다가 나 꿀잠 자고 일어났어. 광휘 형 지금 일어난 거, 이 맞아. 위에 지도 보여? 녹색 지도? 야, 녹색 지도 2500장 돌리고 잤어, 지금. 그 먹은 게 지금 이거야? 중간에 녹인 거 절대 없어. 나 지금 일어났어. 이거 누가 봐도 알지? 이게 정던이라서 2장 먹은 거 감사합니다. 존나 감사합니다. 만약에 이거 일반 방필이었잖아? 무조건 빵개 먹었어, 빵개. 방치형 필드에서 성장 던전 티켓에서 드랍률이 하향된 것은 아니냐 라는 의견을 계속 주시네요. 하향됐다고 생각한다. 이는 업데이트가 지속적으로 되면서 방치형 필드에서 드롭되는 아이템들이 구성품이 추가 변경됨에 따라 획득하는 체감이 달라서 나타나는 현상. 뭔 개소리야, 잠깐만. 그러니까 티켓을 제외하고 다른 아이템들, 예를 들면 고급템을 좀 덜 나오게 했다던 거, 얘네가 이런 거 패치했잖아요. 고급템을 덜 나오게 했고, 이런 다른 구성품들이 추가 변경됨에 따라 지도가 좀 안 나오느냐는 체감이 좀 이런 야, 이게 지금 사과문으로 한 얘기야? 어? 민 코스프레 하는 거냐고. <laughs> 아니, 이게, 야, 잠깐만. 이거는 이런 생각을 하려면 지네들끼리 얘기를 하던가 우스갯소리로 하는 거지. 공지에다가 그냥 여러분들 그냥 체감이 달라서 그런 <laughs> 현상이 나타나는 거 아니냐. 그것도 보여집니다. <laughs> 존나 추측성이야? 추측성이냐고. 이거는 만약에 너네가 아니라 그러면 뭐라고 공지를 했어야 되는 줄 알아? 방치형 필드에서 성장 던전 티켓을 먹을 확률은 오픈 당시 초기 설정이 0.1%의 드랍률로 설정을 해놨습니다. 유저분들이 말씀을 주셔서 저희가 조사를 해보고 다시 우리 드랍 그거를 분석을 해봤는데 0.2%로 확률의 변동이 된 것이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팩트를 제시해줘야지. 방치형 필드에서 드랍되는 아이템들이 구성품이 추가 변경되면서 이게 획득하는 체감이 달라서 나타나는 현상을 보여줍니다. <laughs> 체감. 만약 게임 내 확률이나 컨텐츠의 변경이 있을 경우 사전에 공지를 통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률이 안 바뀌었다는 거지.
아, 나 지금 자고 지금 일어났거든, 여러분들. 나 자고 있으면 진짜 토 나올라 그래, 진짜로. 잠깐. 세븐나이츠 운영자님들 하루에 사냥 얼마나 돌려보셨어요? 진짜로. 하루에 게임 얼마나 하세요? 분노 불사라는 아이템을 먹기 위해서 3달 동안 방치형 필드에서 무슨 이게 그 최민식 나오는 영화 그거 뭐냐? 군만두만 처먹는 그 영화. 그 진짜 군만두만 처먹으면서 3개월 동안 방필 돌려보셨어요? 그 회사 내에서 어떠한 실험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정확히 하는 건 유저들이야. 아마 내가 봤을 때 운영자들 우리만큼 사냥 안 해봤을걸? 게임 오픈만 해놓고 그랑사가 오고 있을 수도 있어. 만약에 유저들이 한 명이 무슨 얘기 하면은 한 명이 무슨 얘기 하는 얘기도 귀 기울여야겠지만 솔직히 한 명이 하는 얘기마다 모든 걸 다 조사하기는 사실 힘들 거예요. 근데 모든 유저가 아우성을 치고 야 이상하다 이상하다 그러는데 우리가 체감이 잘 못 느낀 거야? <laughs> 참. 다음 거 불편사항 개선 적용이 느린 점. 오케이. 그랜드 론칭 이후 잦은 버그 이슈에 대응하다 보니 불편사항의 개선에 우선순위가 미뤄지고 있습니다. 버그 이슈에 대응하다 보니까 <laughs> 잠깐만, 나 여기서부터 한마디 할게요. 또 버그 이슈에 니네가 뭘 대응을 했는데요? 뭘 버그에 대응한 적이 있고 무슨 이슈에 대응한 적이 있어. 바쁜 척이야. 그게 아니라 니네들은 어떻게 하면 패키지 이쁜 거 만들까? 설날에 어떻게 하면은 존나 펫을 만들어서 돈을 뜯어먹을까? 이런 대가리에 똥만 찬 생각들로 운영을 하니까 이슈가 터져도 버그가 터져도, 내가 지금 버그 제보한 지 2개가 지금 2주일이 돼가 지금 며칠 됐어요. 아직도 나에게 온 답변은 이거 언제야? 1월 30일. 1월 30일? 안내에 앞서 답변이 늦어진 점 죄송합니다. 문의 주신 내용은 저희가 다시 확인 후에 추가 답을 드릴게요. 추가 답을 준대. 추가 답. <laughs> 이게 지금 2월 20일인데요. 언제 추가 답 줄 거예요? 치명타 확률과 막기에 대한 분석에 대한 그런 얘긴데 여기다가 또 이런 얘기를 또 적었네. 이런 얘기 하지마. 2월 2일에 개발자 노트에 설명드린 바와 같이 스토어를 통한 업데이트는 새로운 버전의 앱을 제공하는 부분으로 검수 단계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준비 시간이 조금 더 소요됩니다.
앱 업데이트 되는 거 검수하는 거 이거 게임하는 사람 누가 모르냐. 근데 이것 때문에 너네가 지금 늦는 게 아니잖아. 뭔 개소리를 하고 있어. 왜 핑계를 대고 있어. 예를 들어 많은 단장님들께서 불편을 느끼셨던 멜키르 사운드 버그는 이 스토어를 통한 업데이트 방식으로 통해서만 수정이 가능했기 때문에 많은 시간이 걸렸던 거였습니다. 그러면 멜키르 사운드 버그가 언급이 됐을 때 바로 공지를 하라고. 이 얘기를 개새끼야. 말귀를 존나 못 알아쳐먹어. 이 얘기를 바로 공지를 해. 고객님들 지금 멜키르 사운드 족같죠? 그거 바로 고쳐야 되는데 씨부레 거 스토어 때문에 지금 업데이트가 안 되고 있어요. 우리도 족같네? 한 일주 정도만 기다려줄 수 있을까요? 그때는 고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이게 소통이야. 그럼 유저가 뭐라 그래? 아, 그렇구나. 어쩔 수 없네. 그럼 한 주만 우리가 뭐 소리 끄고 게임할게요. 이렇게 하겠지. 인지하고 있다고. 그럼 우리가 이해를 못해? 우리가 그 정도도 이해 못하는 사람들이야? 그렇게 말을 해주라고. 유저들이 버그 수정 안 해요. 버그 수정 안 해도 그래도 눈 감고 뭔 개소리야? 그러니까 우리는 야, 얘네들 이걸 모르나? 모르나? 다음 패치가 됐는데 그때도 내용이 없어. 야, 패치 내용이 없어. 이러니까 이슈가 되고 떠드는 거야. 그리고 한 2주 지나고 나서 멜키르 사운드 버그 지금 못 고쳐요. 다음에 고칠 수 있어요. 이렇게 뒤늦게 공지가 올라왔어요. 한 2주 지나고 나선가? 그러면 당연히 논란이 되지. 하지만 단장님들께서 언제 확실히 수정되는지 적극적으로 얘기하네요. 아, 미안하다. 이런 얘기를 하긴 하네. 나도 미안한 부분은 바로 사과해. 확실히 적극적으로 언제 수정되는지에 대한 이런 답변을 드렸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다. 그래, 이게 소통이 안 됐다는 거야. 인정하네. 향후에는 버그 및 이슈 수정과 동시에 불편사항 개선도 병행해서 진행하고 확정되는 편의성 개선 사항은 개발자 노트나 공지사항 통해 즉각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단장님들이 주시는 문제점들을 더 귀담아 듣고 개발에 반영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팁 하나 드릴게요. 넷마블. 이거 이런 걸 쓰실 때 위에 이런 내용 적지 마세요. 진짜로. 쓰잘데기 없어요. 이것만 적으세요. 밑에 것만. 이것만 적었으면 개선사항이 느린 점 확실히 답을 드렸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그러지 못했습니다. 앞으로는 즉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얘기만 하세요. 이러쿵 저러쿵 미안해. 그랬는데 내가 사실 이러쿵 저러쿵 야, 내가 진짜 잘못한 건데 근데 이거는 사과받는 입장에서 저게 시불에 사과를 하는 거야. 핑계를 대는 거야. 조작 난이도 및 밸런스 이슈.
다양한 공략을 통해 클리어했다는 기쁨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난이도를 높게 잡았다는 거죠. 생각은 이해가 돼요. 모바일 게임에 이만큼 컨트롤하면서 깨는 게임은 저는 정말 모바일 게임을 오래 해본 사람으로서 획기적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문제는 정도가 있어야지. <laughs> 정도가 너무 지나쳤어요. 형 핸드폰을 하면 미쳐 뒤져. 형은 핸드폰에 어플 지웠어 임마. 세븐나이츠 없어. LD 앱플레이를 권장합니다. 편의성을 고려하지 못한 밸런스 설계로 인하여 의도하지 않은 플레이가 발생했습니다. 뺑뺑뺑 돌잖아. 왜 돌겠어? 그걸 안 돌면 내가 돌아버릴 것 같거든. 앞으로 콘텐츠 난이도 밸런스는 단장님들의 투력이나 종합적인 상황을 고려해서 시나리오 공략하는 본연의 재미를 느낄 수 있도록. 그래요. 이거 한번 기대해 볼게요. 지금은 시나리오를 재미로 깨는 게 아니고 스트레스로 깨고 있어요. 좋아요. 자, 설날 복주머니 판매 기간 연장 예정 공지 및 계획 철. 내가 말했지! <laughs> 잠시만. 아, 나 이씨. 글을 왜 이렇게 길게 늘어뜨려? 설날 복주머니 철회 사건. 그거 딱 하면 알잖아. 운영진은 설날 복주머니 판매 기간을 연장하면 더 많은 단장님들이 연장된 기간 동안 설빔 연입했듯 다양한 아이템을 <laughs> 얻을 수 있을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개소리 하지 마세요. 유저를 생각했다면 120만원에 파는 게 아니라 설날 7일 보상으로 공짜로 준다던가. 설날이니까 전설펫 없는 분들 기존 전설펫보다는 성능이 좀 떨어지지만 약간 희귀 플러스 같은 펫 느낌으로 그래도 전설이라고 기분이라도 좋게끔 이렇게 디자인해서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사냥하실 때 좀 편하게 쓰시라고 이런 펫 하나씩 다 넣어드릴게요. 이랬으면은 난리 났다. 하지만 해당 철회 결정으로 인해 이벤트 연장을 기대하신 단장님들께 큰 실망을 드렸습니다. 연장을 기대한 게 아니야. <laughs> 뭔 연장을 기대해. 연장으로 때려볼라 이 씨발. 자, 연장을 기대한 게 아니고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으며 다시는 이러한 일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보상 없어요? 그 판매하는 이벤트를 팔았다가 연장했다가 사람들 더 사니까 연장 취소했다가, 그게 무슨 어떤 이벤트인데. 판매 이벤트잖아. 돈 주고 파는 거잖아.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도 뭐 없네요. 이것도 뭐 보상은 없고 그냥 뭐 안 그러겠다고, 길드전 매칭에 대한 것도 안 그러겠다고, 추후에는 공지드린 이벤트 및 상품 판매 기간을 납득 가능한 사유 없이는 갑작스럽게 변경하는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미흡했던 소통에 대해 아래같이 개선합니다. 오류 발생 시 관련 오류 내용에 대해 지금보다 더 상세히 빠르게 단장님께 설명드리겠습니다. 단장님들의 원활한 게임 플레이를 방해하는 오류사항에 대해 문제를 확인한 시점으로부터 빠르게 읽을게. 최대한 빠르게 내용 파악 후 공지를 통해 상세 오류 내용, 영향 범위, 수정, 예상 일정 등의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즉각적인 수정이 어려운 오류이더라도 이 어려운 원인을 포함하여, 이거 내가 방금 전에 한 얘기잖아. 그래, 이게 맞는 거야. 이렇게만 해줘. 즉각적인 수정이 어려운 오류더라도 왜 어려운지, 근데 우리가 그 버그는 인지하고 있다. 언제쯤 수정이 될 것 같다. 그렇지. 이런 일정을 안내를 드리고 해당 일정을 준수하겠습니다. 그래. 야, 이런 공지만 써놓으면 얼마나 좋냐. 아유, 씨. 소통 채널과 방식을 확장하겠습니다. 3월 내 공식 포럼을 통한 Q&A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보기는 봐. 공식 포럼의 설문 기능을 활용하여 최소 월 1회 이상 단장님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사항에 대해서 우리가 물어보고 답을 드리는 소통의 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 답을 준다는 거네요. 확실하게. 그 다음에 세븐나이츠 TV 공식 방송을 통해 단장님들의 의견을 듣고, 이 공식 방송에 누구 나가나요? 저 나가면 안 되나요? 넷마블님? 저 출연료 안 받을게요. 방송 욕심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뿅망치 들고 가서 하게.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세븐나이츠 공식 방송 유저들과 소통하는 소통타임 따당. 야, 자, 일단은 여러분들 시원하게 옆에 우리 개발팀 팀장님 나와 계시는데, 일단은 질문을 다 받기 전에 이 팀장님 대굴빠굴 한 대 치고 시작하겠습니다. 대가리! 네, 자, 좀 속이 시원하신가요? <laughs> 자, 그러면 질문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이런 버그가 발생했다고요? 이런 버그를 발생한 점에 대해서 일단 팀장님 대가리를 또 한 대 치겠습니다. 대가리! 자, 팀장님, 어떻게 해서 이런 버그가 발생한 거죠? 네, 고칠 수 있나요? 못 고쳐요? 그 대가리! 궁으로 존나 때려버리게. 최초 공식 방송은 4월 진행 목표를 예정입니다. 4월달? 아, 4월달이면 내가 이 게임 안 할 수도 있겠다. 저 안 할게요. 미안해요, 넷마블. 4월달까지는 제가 이 게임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어요. 근래에 있었던 여러가지 이슈들에 대해 단장님들의 주신 따끔한 충고를 겸허히 받아들이고 위에서 말씀드린 향후 개선 계획과 재발 방지 약속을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세븐나이츠 2는 모든 단장님들의 사랑과 관심이 있어야만 지속될 수 있는 서비스임에도 불구하고, 이거 좋은 얘기했다. 사랑과 관심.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광휘님, 맨날 넷마블에 욕할 거면 그냥 접으세요. 접으세요. 접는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고요. 왜 접지 못하냐면 지금 이런 아우성을 외치는 분들은 관심이 있고 사랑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남녀 관계에서도 서로 사랑하지 않으면 싸우고 욕할 일이 없어요. 너 싫어. 응 꺼져. 바이. 응 바이 再见. 그냥 끝내면 돼요. 근데 그 마음이 있기 때문에 아쉬우니까, 사랑하니까, 재밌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욕하는 거야. 새벽에 이 사람들이 왜 모였겠어. 이게 좋아서 그래요. 정말로. 아쉽거든. 잘 됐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자꾸 쓴소리가 나오고 찡찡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자꾸 찡찡이라 그러는데 좋아하니까 찡찡거리는 거야. 어? 다시 한번 진심 어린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 신뢰와 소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고민하는 세븐나이츠가 되겠습니다. 일단은 뭐 괜찮아요. 마지막 내용 좋습니다. 네, 지켜질진 모르겠지만 괜찮은데 정말 아쉬운 점은 글이 쓸데없이 너무 길어요. 아마 세븐나이츠 입장에서는 왜 그런지 본인들의 입장도 표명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근데 입장을 표명을 하려면 확실한 팩트를 가지고 표명을 하셔야 돼요. 그 드랍 데이터를 가지고 얘기를 한다던가. 우리는 티켓 손 안 건드렸습니다. 현재 드랍 데이터 보여드릴게요. 안 건드렸죠? 여러분들 오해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납득을 시킨다던가. 입장 표명을 하고 싶은 마음은 알겠으나 그냥 이거는 쓸데없는 얘기밖에 안 돼요. 체감이 달라서 그런 거다. 뭐 이래서 그런 거다. 업데이트가 느린 점은 우리가 다른 버그나 이슈에 대응 중이라 그런 거다. 이슈에 대응한 적도 없으면서 스토어가 업데이트가 느린 거다. 검수를 받아야 돼서 그런 단계가 있기 때문에 시간이 필요한 거다. 이런 얘기는 조금 쓸데없는 얘기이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하고요. 넷마블이 뱉은 말들이 얼마나 지켜질지 모르겠지만 일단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저들은 절대 바보가 아닙니다. 그리고 사과문 이따구로 올리지 마세요. 누가 봐도 이건 사과문이 아닙니다. 해명글이지. 사과를 하려면 똑바로 하십시오. 제가 오늘 방송을 좀 일찍 킨다 그랬어요. 오늘 일찍 킨다 그랬는데 새벽 1시 켰습니다. 변명하지 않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시는 이런 실수를 저지르지 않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어떠한 이유와 변명이 필요 없습니다. 제가 게을러 터졌습니다. 죄송합니다. 체감상 새벽인지 몰랐습니다. 그래요? 체감상 밤 10시야 괜찮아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